봅시다. 옹골지기 한번 해봅시다. 아이고.
디바, 디바 여자예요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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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드물, 흔하다, 아, 뭐지? 드물다는 디바 여자.
예, 제, 요즘 트위치에서도 디, 디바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. 제 구간에서는.
보통 디바 되면
아, 괜찮아요. 뭐 맨날 당하는 거라, 네, 뭐 괜찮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근데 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은 그냥 이해라도 해주시는데, 어, 안 그런 게 많다 보니까 그냥, 아, 디바 좀 빼라고!
네.
이러면서 <laughs> 좀 많이 당했습니다. 네.
이번 경기 끝나고요.
애쉬 보는 중. 아씨, 아, 못 잡았다. 아나 수면 뺐어요. 아나 떨궜고.
아, 내 눈!
망치 뺐고, 망치 뺐고. 나이스 컷. 비트 뺐다. 애쉬 뻥 가다 먹었어, 가다 먹었어, 가다 먹었어. 망치 막혔다. 홍라인. 망치 뺐고. 잘랐고. 자리야 보는 중. 자리야 반. 자리야 컷, 자리야 컷. 메카리카 컷. 루시 볼게요. 아니, 아니야, 이 층 애쉬 볼. 라인 없고.
확실히 라인.
자, 가자!
뭐야?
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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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.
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<laughs> 망치 잘 썼다, 저거. 어, 애쉬 볼게요. 뒤에 메시 있어요, 지금. 애쉬 컷. 어, 루시 컷, 루시 컷. 라인 컷. 먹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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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자리야 컷, 자리야 컷. 자리야 셀 뺐어요. 겐지 왼쪽에.
예.
풀컷.
나이스.
자리야 볼게요. 자리야 볼게요. 자리야 컷. 루시우. 루시우 한대. 루시우 진짜 한대. 메르시 별 뺐다. 겐지 보는 중. 다 뺐어요.
뭐야, 여기.
힐 밴 먹었고. 아, 나이스 해머. 자리야 컷, 자리야 컷, 자리야 컷, 자리야 컷. 용검 뺐고 비트 뺐고.
오케이.
이거 자탄 한 번 더 있을 거예요. 잠깐만 상대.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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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어, 왜 이렇게 잘해요? <laughs> 와, 자탄 세 번이나 먹어.
와, 나, 나 자탄 세 개 먹었다. 야, 이거 오비티비 이거 구독? 이거 한번 날려볼게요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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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 윈스턴. 윈스턴 디진날 문다. 이거 몽키 문다, 몽키 문다. 컷. 봐줄게요.
내가
아, 미안, 내가 꼈어.
뭐야? <laughs> 댓글이 못 맞춰.
야, 나 프리커, 프리커, 프리커. 겐지 보는 중, 겐지 보는 중, 겐지 보는 중. 형들 겐지 봐야 돼. 아, 아. 자리야 컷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윈스턴, 윈스턴, 윈스턴 양양 다 줬어. 컷. 아, 이번에 못 먹었다.
네, 아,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꺼져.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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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아유,
뽕퍼다, 뽕퍼다.
어우, 탱커 둘이 자리를 넣었다.
윈스턴 끊겼다.
What the fuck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예 문제였어.
브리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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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컷. 연립 뺐다. 성향 뺐어요.
저 들어왔는데요.
버텨볼게, 버텨볼게, 버텨볼게.
어, 비트랑
브리 한 대인데. 브리 진짜 한 대. 브리 컷. 뒤에 봐줄게. 와씨, 윈동이.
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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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<laughs> 와, 이거를?
그러나 걸지는 웃을 수가 없었는데.
왜 나가 나도 시간 시간 다 됐다고.
아, 나의 유튜브 각을 이렇게 날려준다고. 아씨, 너무, 너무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하. 아.
아이고,
야. 너무, 아- 너무 아쉬운데, 이거는.
아싸, 아깝
아.
잘했는데.
이거 그거다.
근데 왜 디바 파티가 안 나요, 이거?
아, 이거 라인이 망치를 눕혀서요. 이거, 이거.
아, 진짜요?
연계, 연계했잖아, 이거.
아, 어, 야,
아, 다 해줬는데.
잘하셨는데.
<laughs>
그니까요.